네, 안녕하세요. 컴맹학교 컴온스쿨입니다. 오늘 보너스 강의는요, 한글을 이용해서 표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거예요. 조금은 쉽게 하실 수 있도록 단축키를 이용한 한글 표 만들기 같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먼저 한글 프로그램이 있으실 거예요. 한글 프로그램을 두 번 더블 클릭해서 실행시켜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실 텐데요. 여기서 첫 번째 화이트 종이 새 문서를 클릭해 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하얀 색깔 종이가 나오는데요. 자, 들어가시면 맨 위에 표라고 적힌 이런 아이콘이 보이실 거예요. 이걸 이용해서 표를 만드시면 되고요. 표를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그럼 이런 팝업 창이 하나 뜨게 됩니다. 줄과 칸을 입력하라고 나오는데요. 줄은 말 그대로 아래로 떨어지는 줄이고요. 칸은 옆으로 새는 것이 칸입니다. 자, 줄을 제가 한 5줄로 하고요. 칸을 2칸으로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만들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나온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표를 만들었다면 표의 크기를 늘리실 줄을 알아야 되는데 여기서 잘 보세요. 밖에를 누르지 마시고요. 이 안에를 클릭을 하시면서 이렇게 표 안에 깜빡깜빡 거리는 거 보이시죠? 이 안에를 클릭한 상태에서요. 왼쪽 마우스로 꾹 누르면 이렇게 파랗게 됩니다. 자, 이렇게 블럭을 지정을 해 주신 상태에서 키보드에 보면요. 컨트롤 키 아시죠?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방향키, 아래 방향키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이렇게 표가 늘어나게 됩니다. 자, 늘어나는 거 느껴지시나요? 자, 이렇게 해서 표를 늘리게 됩니다. 자, 다음은 요 맨 위에 이 부분을요. 한 칸, 두 칸을요. 저는 합치고 싶어요. 합치는 거는요. 키보드에 M, 영어로 M이라고 적힌 M키를 한 번만 눌러주시면 이렇게 합쳐지게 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아래도 드래그해서 M, 드래그해서 M. 만약에 되돌아가고 싶으실 때는 컨트롤 Z, Z, Z 이렇게 해서 돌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컨트롤 Z는 컴맹분들이 꼭 알아야 되는 단축키라고 말씀드렸었어요. 자, 다시 한번 왼쪽 마우스로 꾹 드래그를 하고 M키를 누르면 됩니다. 합쳐집니다. 여기다가 제가요, 뭐라고 적을 거냐면 2월 스케줄표라고 입력을 했고요. 이거를 왼쪽 마우스로 또 꾹 드래그를 하세요. 그럼 이번엔 글자가 드래그가 이렇게 되겠죠. 자, 글자를 꾹 드래그를 하고 글자를 크게 하실 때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엔터 바로 위에 쪽에 괄호 모양 보이시죠? 이걸 누르면 이렇게 글자가 커집니다. 이렇게 한 단계씩 크게 해주시고요.
가운데 정렬을 하실 때는 요 맨 위에 요거 보이시죠? 요걸 눌러주시면 글자가 딱 가운데로 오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제목을 적어주시면 되고요. 저는 이쪽에다가 시간을 적을 건데, 자, 이렇게 해서 입력을 다 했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시 마우스로 드래그를 하고요. 위에 상단에 가운데 정렬 한번 눌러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가운데로 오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 선을 저는 좀 이쪽으로 당기고 싶거든요. 그러면 이 선에 갖다 댔을 때 이렇게 화살표 모양이 양쪽에 화살표가 생길 때가 있습니다. 이때 꾹 누르면서 이렇게 드래그 해주시면 이렇게 간격 조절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이렇게도 할 수 있고 마우스 모양을 잘 보시면서 당기시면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안에도 이번엔 스케줄을 적어야 되는데 여기도 드래그를 하고 크기를 아까랑 옆에랑 똑같이 20으로 한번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20 클릭 했으면 밖에 한번 누르고 다시 안에 한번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에는 식으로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체 드래그해서 가운데 정렬 다시 눌러주세요. 이렇게 간단하게 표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 마지막으로 이쪽에다가 컬러를 한번 넣어보고 싶어요. 색깔을 컬러. 자, 일단 왼쪽 마우스로 꾹 눌러서 드래그를 한 상태예요. 푸르스름하게 됐다는 게 블럭이 잡혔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컬러가 영어로 C이기 때문에 C, 알파벳 C를 키보드에 알파벳 C를 눌러주시면 이런 팝업이 하나 뜨게 됩니다. 여기에서 요 위에 부분에 색을 체크를 해주세요. 요 위에 이렇게 돼 있었는데 색으로 체크를 해주시고 무늬색 말고 면 색깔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원하시는 색깔을 클릭을 해서 설정 버튼을 눌러주면 이렇게 노란 색깔이 들어갑니다. 너무 쉽죠? C키만 누르시면 돼요. 컬러기 때문에. 자, 여기서 마지막으로 이 외곽에는 조금 진하게 테두리 색깔을 넣고 싶어요. 그럴 때는요. 라인을 바꿔주는 거기 때문에 라인은 영어로 L입니다. L. 전체적으로 드래그를 한 상태에서 키보드에 L키를 한번 눌러주세요. 그러면 또 이런 팝업이 떴죠. 여기서 종류를 저는 이중실선으로, 저는 그냥 종류를 여기 종류를 이중실선으로 해주고 싶어요. 이중실선을 클릭하고 이쪽에 바깥쪽을 눌러주시면 바깥쪽에만 이중실선이 들어가게 됩니다. 다 되셨다면 설정 눌러주세요. 이중실선이 들어간 게 보이시나요? 네, L키를 이용해서 라인을 이중실선으로 바꿔봤습니다.
이번에는 바깥에를 진한 선으로 바꿔볼게요. 다시 드래그하고 키보드에 L키를 눌러주시면 팝업이 뜬다고 했죠? 여기서 기본 선으로 그냥 선택을 해줄게요. 기본선, 실선. 그리고 이번엔 굵기를요, 한 1.5로 해볼게요. 1.5. 그리고 마찬가지 바깥쪽. 그럼 이렇게 바깥쪽에만 굵게 되겠죠? 설정 누르면요. 네, 이렇게 됩니다. 바깥쪽에만 굵은 선이 들어갑니다. 정말 마지막으로요. 이번에는 저는 양옆에, 표의 양옆에는요, 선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드래그를 하고 다시 키보드에 L키를 눌러주세요. 라인, 테두리 선. 자, 여기서 이번에는 선 없음이 맨 위에 이게 선이 없음이에요. 이걸 누르고요. 이번엔 바깥쪽이 아니라 양옆에 왼쪽, 오른쪽을 누르면 양옆에 선이 사라진 거 보이시죠? 그래서 설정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양옆에 선이 사라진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배웠던 단축키 한번 읊어드리면 표 크기는 컨트롤 방향키예요. 그리고 표의 색깔은 컬러기 때문에 C, 그리고 표의 라인, 테두리를 바꾸고 싶을 때는 L, 그리고 표를 합치고 싶을 때, 표의 셀을 합치고 싶을 때는 M을 누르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이 네 가지 단축키만 잘 사용을 하셔도 여러분들이 쉽게 아주 간단하게 표를 금방 만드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영상 보지만 마시고 직접 만들어 보는 게 중요하니까요. 집에서 만들어 보고 인쇄도 한번 해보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좋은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